아, 방차장님 너무하시네. 이거는 애들이 봐도 알아요. 존버하면 어떡해요. 존버하면 안 되지. 이 정도 왔으면 손절했어야지. 어? 저기요. 아, 저기 지금 제가 어, 차장님 이거 와보세요. 와보세요. 제가 이거 지금 덤프로토콜 샀는데, 와, 이게 장난 아니에요. 막 올라요. 막 한번 사세요. 사세요. 이 이만 원 가고 이거 이만 오천 원도 갈 수 있대요. 아, 이거 그러니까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래서 몰빵 때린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한 만 원 정도에서. 그러면 지금 쭉쭉쭉쭉 떨어져서 그렇게 되죠. 어. 그리고 또 얘기해요. 야, 아, 야, 김대리 떨어지는데? 이거 존버가 맞아? 에이, 제가 이거 지금 일월 달부터 했는데요. 어, 일월 달부터 했는데 어때요? 잘 보세요. 일월 달부터 했는데 이월 달 이렇게 차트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서 어, 차트 잘 볼 줄도 모르는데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이제 어떻게? 이렇게 쭉 차트를 보여줘요. 그리고 얘기를 하죠. 어, 저기요. 어, 어떻게? 어, 방차장님 여기 보세요. 방차장님 요때부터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때요? 어, 이렇게 정도 흔든단 말이에요. 흔들어. 그리고 여기 어때요? 엄청 떨어지고 망했다 그랬죠. 여기도 망했다 그랬죠. 다 오르잖아요. 어, 조금만 기다리면 다 올라요. 어, 다 올라요. 어, 이렇게 하니까 옆에요. 어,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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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리만 하면 맞는 것 같아. 내가 아, 잠깐 흔들렸나봐. 잠깐 여기서 아, 그치. 여기 보니까 올라오잖아. 올라오자. 그러니까 여기서 딱 그래요. 어, 여기서 올라오니까 아, 조금만 있으면 이제 다 왔네. 다 왔네. 이렇게 했는데 어, 갑자기 쭈루루 떨어져요. 그리고 다시 가요. 물어봐요. 자, 김대리 또 떨어지는데? 어, 김대리 봐봐. 이거 자꾸 떨어져. 어떻게 자꾸 떨어지는데? 그때 김대리 뭐라 그래요? 아, 방차장님 안 파셨어요? 아, 당연히 요 정도 내용은 손절해야죠. 아, 진짜. 아, 방차장님 너무하시네. 이거는 애들이 봐도 알아요. 존버하면 어떡해요. 존버하면 안 되지. 이 정도 왔으면 손절했어야지. 어? 아, 방차장님 투자 처음 해요? 주식 안 해보셨어요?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싸다구를 때리고 싶죠? 싸다구를. <laughs> 근데 때릴 순 없으니까. <laughs> 때릴 순 없으니까 그냥 기다렸죠. <laughs> 기다렸죠. 그리고 또 여기서 얘기해요. 반등이 조금 오니까 또 찾아요. 방차장님, 방차장님, 이번에는 진짜 반등할 것 같아요. 반등. 잘 봐요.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 제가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랬더니 자, 방차장님 보이시죠? 여기 일 파 아빠곰, 엄마곰, 악어곰이 나왔대요. 근데 갈 수가 있을 거야. 갈 수가. 여기 어때요? 다 만났단 말이에요. 여기 이십일선이 다 와서 우리가 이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딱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해요? 어, 머스크가 갑자기 노래를 불러요. 어, 머스크가 비트코인의 하트를 쪼개버렸죠. 쪼개버렸죠. 그러니까 갑자기 김대리는 또 조용히 조용히 자기 혼자 어, 핸드폰을 보고 있죠. 이렇게 방차장님 쳐다보면 눈도 안 맞춰. 눈도 안 맞춰주고 방차장님한테 어, 방차장님 말 걸까봐 괜히 어, 저 점심에 다른 사람이랑 약속 있어서 점심 좀 따로 먹고 피하는 거지 이제. 어. 그리고 이제 말 걸면 도망가고 도망가고, 그죠? 그 뒤로 어, 김대리는 방차장님을 볼 수 없었다. 그리고 아직까지 서먹한 관계가 이어진다. 음. 그럴 때 방차장님이 복수하는 게 있어요. 어떤 거예요? 마진을 알려주세요. 마진. 자, 김대리 잘 나봐, 나봐. 내가 새로운 걸 배웠어. 어, 이게 비트맥스랑 바이비트라는 게 또 있고 바이낸스가 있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아, 그거 갖고 성이 차? 잘 나와, 일로 와봐. 내가 보여줄게. 자, 비트맥스 이렇게 딱 접속해서 아이디 만들고, 그리고 바이, 바이비트나 이런 걸 들어가는 거야. 자, 보여? 보여? 레버리지가 백 배까지 가능해. 백 배까지. 야, 니 그거에서 될 것 같아? 백 배 쳐봐. 일 퍼센트만 먹으면 너는 그동안에 그거 먹었던 짤짤이들 한 번에 다, 한 번에 다 네가 다 메꿀 수가 있다고. 어. 자, 김대리 어때? 내가 잠깐 보여줄까? 어, 그리고서 어, 우리 방차장님이 딱 십만 원만, 딱 십만 원만 넣어서 보여줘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진짜 짧게 갔는데 순간적으로 그때 운이 좋게 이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이 삼십만 원이 된 거야. 와, 김대리가 이제 눈이 돌죠. 어, 저 차장님, 그거 뭐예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차장님. 그래서 김대리가 딱 했는데 초심자의 행운이 온 거죠. 어, 초심자의 행운이. 그래서 김대리가, 어, 다시 십만 원 넣고 했다가 이제 욕심이 생겼죠. 어, 십만 원 넣었더니 순간 넣었더니 삼백 퍼센트 거는 거야. 삼 퍼센트 걸었더니 삼백 퍼센트야. 와, 삼십만 원이 된 거야. 이거다. 어, 이거다. 나는 이거를 할 거야. 어, 이걸 할 거야 했는데 오늘 어떻게 돼요? 어, 롱을 딱 쳤어요. 여기서 붙을 것 같으니까 이제 다시 반등할 때가 됐다고 하니까 여기서 딱, 딱 쳤는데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십오 분봉 차트에서 어디서 단타를 배웠어요. 어, 이렇게 단타를 배워서 자, 여기서 떨어졌어. 이제 세는 거야. 여기서 카운팅. 한 파, 두 파, 세 파. 됐다. 이제 내가 들어가면 여기 끝났으니까 상승할 차례야. 여기서 딱 들어갔죠. 어, 그럴 때 어떻게 돼요? 어, 폰지빔. 우리가 말하는 폰지빔. 어떻게 맞아요? 어, 휩소를 맞고, 어, 내가 이제 삼십만 원 넣었던 게, 어, 어떻게 운이 좋아서 백만 원이 됐었고, 그래서 대출을 받아왔죠. 아, 이거 인생 한 방이야. 어, 대출을 받아서, 어, 천만 원을 질렀어요. 어, 그랬더니 갑자기 오 분도 안 돼서 어떻게 되죠? 어, 영 원이 됐어요. 어, 그리고 다시 방차장님 찾아요. 차장님, 이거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어, 왜 돈이 다 없어졌어요. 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방차장님이 이제 씩 웃죠. 그러면서 야, 너는 그 역지도 안 걸었어? 역지가 뭔지 몰라? 어, 딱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김대리가 이제 그때 안 거죠. 어, 내가 잘못했구나. <laughs> 그렇게 복수하시면 돼요. 원래 마진은, 음, 내가 정말 싫고 미워하는 사람한테 알려주면, 어, 그 사람 인생을 망칠 수 있다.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꼭 복수하시길 바래요. 아, 자, 여기까지.